네, 사도 바울의 두 번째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첫 번째 선교 여행을 갔다 온 곳이에요. 시간으로 따지면 약 사십칠 년에서 사십구 년 서기로 따지면, 그래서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구브로 섬으로 해서 올, 그 땅으로 올, 대륙으로 올라가서 내려갔다가 루스드라와 더베까지 갔다가 이제 그 길을 다시 역으로 이제 돌아왔어요. 돌아오고 나서 몇 달 뒤에, 그 뒤에 이제 뭐 사도행전 십오 장의 사건도 있었지만 몇 달 뒤에 바울에게 감동이 왔어요. 기도하면서 감동이 왔던 것 같아요. 우리가 세운 교회들을 든든히 서 있나 가서 보고 또 도울 일 있으면 돕자. 그래서 선교지를 다시 재방문하자라는 마음이 왔어요. 그래서 바울이 바나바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 다시, 다시 갑시다. 그때 바우, 바나바가 처음에는 승낙을 했어요. 그래서 갈 줄 알았는데 문제가 생겼죠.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갈 거냐 말 거냐 문제로 갈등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갈등을 하고 갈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선교를 떠났어요. 그러면 바울은 홀로 덩그러니 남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바울에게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근데 바울은 같이 갈 동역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행하실까? 바울은 기도했겠죠. 그때 바울과 동행, 동행할 실라, 최근에 알게 된 실라가 함께 동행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인도하시구나 하고 바울이 그 길을 떠나는 것. 그래서 오늘 방금 지도 봤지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빨간색이 두 번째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바나바는 파란색 똑같은 길로 갔을 것 같고 바울은 빨간색을 통해 빨간색 길로 육지로 해서 다소로 해서 가장 마지막 지점, 일 차 선교여행의 가장 마지막 지점 더베로 가서 올라가 이오니온까지 올라갔다가 원래 바울은 밑으로 내려와서 월 갔던 곳을 가고 싶었지만 저 위에 무시아까지 올라가는 것이 오늘 내용이에요. 내용으로 이제 안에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면 바울이 처음에 선교여행, 두 번째 선교여행을 생각할 때는 분명히 아마 그 기쁜 마음으로 계획하고 시작했을 것 같아요. 근데 바울에게는 이 두 번째 선교여행을 시작할 때 마음이 매우 무거웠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선교여행을 떠날 때는 약 이 년 전에 교회가 전폭적으로 지지해줬고 또 함께 동행하는 바나바는 이미 초대교회에 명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많이 소문이 나 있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교역자였어요. 그리고 마가는 부잣집 아들이에요.
인지도가 있는 명망 있는 동역자와 또 재정적으로 넉넉한 동역자가 함께 갔기 때문에 첫 번째 선교여행 할 때는 아마 그런 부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별 걱정이 아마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남은 자가 없는 거예요. 그때 어, 바울의 마음이 매우 불편했을 것 같아요. 이거 포기해버릴까? 가지 말까? 아마 실라가 함께 동행하지 않았다면 바울은 떠나기 매우 어렸을 것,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근데 실라가, 최근에 알게 된 실라가 함께 가겠다고 한 거예요. 이, 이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나, 그리고 이 여정이 여전히 사람들에겐 알려지지 않는 바울과 실라, 이미 유명한 바나바와 부유한 마가는 따로 떠났고, 이 상황적으로 교회 후원도 이제 반으로, 최소한 반으로 갈라졌을 테고, 동행하는 사람들도 이제 선교를 처음 나가는 초보자에 사람은 줄었고, 이 연약함 속에서 바울이 출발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일들을 통하여 무엇을 이루실 것이라는 어떤 막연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울이 그때 경험했던 은혜를 누가가 잘 기록하고 있는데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마지막 일 차 여행의 마지막 종착역이었던 루스드라, 더베 루스드라에 갔더니 거기서 누굴 만났냐? 디모데를 만난 거예요. 바울은 바나바와 마가와 헤어져서 실라와 함께 동행했는데 그곳에서 누굴 만났냐? 디모데를 만난 거예요. 자신의 계획이 어, 계획대로 시작할 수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다 봤더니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셨는데 특별히 사람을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길을 갈 때는, 인생을 갈 때는 마찬가지지만 하나의 문이 닫히면 끝이 아니라 수많은 다른 문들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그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때문에 마음이 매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의 계획대로라면, 그의 생각이라면 가나안 땅에 가서 땅도 얻고 자손도 많이 낳아야 되는데 아들은 생기지 않고 땅도 얻지 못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생각에, 자기 계획에 이제 생각을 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할 때, 아, 조카 롯이 내 후계자가 되면 되겠다. 근데 롯이 떠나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또 생각한 게, 아, 종 중에 가장 신실한 엘리멜렉이 내 후계자가 되겠다. 하는데 하나님은 그건 아니래요. 아들이 주지, 아들이 생기지도 않고 답답하죠. 앞길, 앞문이 딱 막힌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 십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이렇게 말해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하늘을 한번 봐라 그러는 거예요. 앞길이 인생이 막막하고 답답하지? 하늘 한번 봐. 그 별 한번 봐. 별을 보면서 다시 나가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에게 앞길이 막막할 때 하늘을 보라 그래요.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이와 같은 얘기를 파커 팔머라는 교육가이면서 영성가 이렇게 말해요. 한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리지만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그리고 너무 아쉬워하며 닫힌 문만 바라보느라 우리에게 열린 문을 보지 못합니다. 사람이 그래요. 닫힌 문 앞에서 눈물 흘려 보셨어요? 닫힌 문 앞에서 분노해 보셨어요? 닫힌 문 앞에서 억울해 보셨어요? 근데 가장 분노하고 가장 억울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 닫힌 문 앞에서 그 문만 바라보고 있느라고 다른 쪽에 열린 문을 바, 바라보지 못했던 시절이에요. 뒤돌아보면 그렇잖아요. 옛날 뭐 한, 한두 번 연애하면서 실연 당해보셨잖아요. 헤어진, 헤어진 연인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려고 그 집 앞에 가서 비 오는 날, 특별히 비 오는 날 문 앞에서 막 잠깐만 나와봐 막 전화하면서 막 눈물 흘리고 제발 돌아와줘 뭐 해봤잖아요. 그 첫사랑 이십 년 뒤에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내가 옛날에 이렇게 눈이 낮았었나? <laughs> 아, 내가 저렇게 저 사람한테, 예? 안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 그래요. 닫힌 문 앞에서 울고 있는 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이 과정에서 아, 하나의 문이 닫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또 다른 문이 있구나. 그 문을 볼 수 있는, 새 문을 볼 수 있는 마음이 열렸던 것 같아요. 성경 중에, 신약 성경 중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디모데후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성경의 특징이 있어요. 이 성경의 정말 디모데후서를 제외하고는 다 뭐라고 불리냐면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이 성경은 다 어디서 써졌냐? 바울이 감옥에서 쓴 책이에요. 감옥은 닫힌 세계예요. 바울이 선교를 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도 만날 수 없고 복음을 전할 수도 없어요. 혼자 있는 거예요. 닫힌 세계에 갇혔어요. 난 여기서 뭐 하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내 이제 선교 인생 끝났구나. 내 사역은 여기서 끝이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바울의 몸은 그곳에 갇혀 있었지만 바울의 그는 글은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을 향하여 바울이 편지를 쓴 거예요. 내 몸은 못 가지만 내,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을 적어서 그 교회를 보내. 그래서 옥중에서 쓴 편지들이 이렇게 많아요. 만약 바울이 이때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이 편지를 쓸 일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성경이 없는 거예요. 바울의 인생에 하나의 뭔가 갇혔는데 그 갇힌 것을 끝나지 않고 새로운 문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그래서 바울의 사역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에도 인생은 얼마든지 문들이 닫힐 수 있어요. 나의 계획이 잘못될 수도 있어요. 나의 생각했던 것이 안 될 수도 있고, 수년 동안 오랫동안 노력했던 길이 멈춰버릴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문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나갈 때 우리 앞에 놀라운 문들이 열린다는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 안 됐다는 것이 실패가 아니에요. 내 계획대로 안 돼도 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인생에서 막 제가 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은퇴 전에 열심히 재테크를 해서 돈 오억을 모아야겠다 계획을 했어요. 근데 살다가 어쩌다 보니 정말로 이상하게 로또가 당첨되어서 십억을 벌었어요. 그럼 내 계획이 실패했다고 생각해요? 에? 아, 난 오억 벌려고 그랬는데 십억이나 생겼네? 난 실패한 인생이야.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계획대로 안 된 건 실패가 아니에요. 계획대로 안 됐을 때 눈을 들어보면 하나님이 더 놀라운 계획을 이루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뤄가는 것이 얼마나 대, 이상, 아니 특별한가? 또 그것이 얼마나 신비한가는 디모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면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디모데 이렇게 말해요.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디모데에 대해 성경을 읽어보면 그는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빠는 그리스 사람이에요. 그래서 온전한 유대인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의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어려서부터 성경에 대해서 배웠던 아주 신실한 유대인이었어요. 그는 유대인이었는데 바울이 루스드라에 가봤더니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이 형제들은 성도들을 말해요. 교회에서 칭찬받는 좋은 일꾼으로, 사역자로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한번 생각할 수 있어요. 도대체 디모데는 유대인으로 태어났고 아직 복음이 막 퍼지지 않아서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언제 디모데는 예수님을 알고 믿었을까? 예수님을 언제 알고 믿었을까요? 고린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힌트가 나오는데 이렇게 말해요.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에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이 이고니온 루스드라는 바울이 이 년 전쯤에 첫 번째 선교 여행을 갔던 그 마지막 장소들이에요. 근데 그곳에서 바울이 박해를 받는 것을 내가, 여기서 디모데가 보고 알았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바울이 첫 번째 선교 여행을 할 때 디모데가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의 일원이 된 거예요. 성도가 된 거예요. 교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박해받는 바울을 보았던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디모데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알게 된 건 누구 때문이에요? 바울 때문에. 이 년 전에. 그 이 년 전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 디모데가 바울이 떠난 뒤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디모데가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고 믿고 교회 일꾼이 되어서 이 년 뒤에 바울의 함께 동역할 사람이 부족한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통하여 문을 딱 여시는데, 디모데가 새, 새로운 일꾼으로 들어오는데 그 디모데를 바울이 이 년 전에 복음을 전하는 바로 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은 그 씨앗으로 뭔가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함부로 살면 안 돼요. 내가 뿌려진 씨앗이 그대로 걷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 다시 안 볼 줄 알고 막 하면 나중에 큰일 나요. 내가 여기 떠나면 다시 안 올 줄 알고 가면 <laughs> 큰일 나요. 나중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안에서 선한 열매를, 선한 씨앗을 계속 뿌리다 보면 하나님이 그것을 자라게 해서 어떻게 나에게 다시 돌아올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도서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떡을 물에 던지면 이 떡이 어떻게 될까요? 알 수가 없어요. 강에 흘러 흘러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 떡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할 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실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복으로 다가올 때 그것이 내가 과거에 어떻게 뿌린 일들을 사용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 하나님은 분명히 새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놀라운 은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떠나는 장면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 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오 절 하반절에 이래요. 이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바울이 첫 번째 선교 여행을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가서 큰 회의를 하면서 사람들과 논쟁하면서 이뤄낸 결론이 뭐예요? 비유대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 할례는 구원받는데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온 교회가 일치하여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근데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사역을 가기 전에 디모데는 아버지가 그리스인이에요. 어리, 어머니는 유대인이었는데 아버지가 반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어릴 때. 근데 그 디모데를 할례를 시켜가지고 데려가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할례를 이제 안 해도 된다고 법으로 정했으니까 할례 필요 없어 하고 데려가도 되는데 바울은 굳이 디모데를 할례를 시켜갖고 데려가. 이 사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laughs> 왜 이럴까요? 그것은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사역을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지를 우리 알려주는 거예요. 할례는 믿음의 구원의 핵심 요소가 아니에요. 즉 본질이 아니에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고 할례를 받지 않아야 구원을 못 받는 게 아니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할례가 이스라엘 백성의 상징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브라함도 할례를 시켰고 모세도 할례를 시켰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할례가 이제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바울이 선교하는 곳은 그 거점은 대부분 유대인들의 회당이에요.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회당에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날 것 같아요. 본질은 예수님인데 할례 문제 때문에 시끄러워져 가지고 그것 가지고 또 뭐 할례는 더 이상 안 받아도 됩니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했습니다, 이 문서를 보여주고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복음은 멀리 가고 엉뚱한 것만 이런 엉뚱한 논쟁만 일어날 것 같으니까 할례를 받고 가자. 그래야 디모데가 함께 사역할 때 이런 문제 때문에 복음의 본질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대단한 거죠. 바울의 놀라운 놀라운 거예요. 정말로. 이건 모습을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곡을 작곡한 존 뉴턴이 이렇게 말해요. 바울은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갈대였으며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쇠기둥, 쇠기둥이었습니다. 본질은 쇠기둥처럼 단단히 지키는 거야. 그리고 본질이 아닌 건 갈대처럼 용납해 주는 거예요. 저는 그냥 갈대다 생각해요. 뿌리는 땅 깊이 깊이 잘 단단하게 붙들고 위에는 유순한 거. 제가 갈대와 반대는 뭐가 있을까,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갈대와 반대는 그네 같아요. 그네. 그네 아시죠? 놀이터에 가면 그네가 있어요. 위에는 고정돼 있고 밑에가 왔다 갔다 해요. 여러분, 갈대 같은 인생이 좋으세요? 그네 같은 인생이 좋으세요? 그네 같은 인생 살면 인생이 다이나믹합니다. 본질 흔들거려요. 신앙에서는 그네 같은 인생을 사는 존재가 이단들이에요. 이단들. 본질은 빼놓고 이상한 거 붙들고 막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이 되면 목포에 가보면 유월절을 지켜야 됩니다. 유월절, 유월절은 본질이 아니야. 비본질인데 그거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인생은 흔들 흔들 흔들리는 거예요.
그 바울은 본질을 단단히 붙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본질에 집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렇게 말해요. 또 이르시되 안식일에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안식일의 본질은 뭐냐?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질문. 예배의 본질은 뭘까? 예배의 본질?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어떤 분이 교회를 가, 다니다가 예배를 드리는데 이 교회가 좀 규모가 컸나 봐요. 옆에 사람들 보니까 예배 시간에 핸드폰을 꺼내서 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닌 거예요. 참다 참다가 다음에 목사님을 만났을 때 이분이 목사님께 물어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뒤에서 목사님 잘 안 보이는데 숨어가지고 핸드폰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음, 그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성도님, 예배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만약 성도님이 예배하는데 옆에 핸드폰 보느라고 예배 방해가 된다면 앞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세요. <laughs> 예배 본질은 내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건데, 내가 예배에 와가지고 저 사람 저 핸드폰 보고 있네, 저 사람 뭐 하고 있네, 저애 뭐 하고 있네 이런 것만 보고 있다가 하나님의 예배를 못 드리는 건 예배가 아닌 거죠. 그러니 그런 사람들 안 보이는 앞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세요. 핸드폰 보고 있는 사람의 예배 본질은 뭔지 아세요? 가정의 평화예요. 내가 예배 안 나가면 아내가 싫어해. 내가 예배 안 나가면 <laughs> 엄마한테 혼나. 그 사람은 예배 본질이 그거예요. 그래서 와서 내가 앉아있는 걸 감사해야지 하고 그분은 핸드폰 보고. 근데 나는, 성도는, 그분은 아직 하나님을 제대로 못 만나서 그렇다 쳐도 난 하나님 만났잖아요. 하나님 알잖아요. 하나님 믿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예배란 무엇인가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배란 이곳에서 예배하는 것, 저곳에서 얘기하는 것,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것, 저렇게 드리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의 본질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 예배 본질에 집중하는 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럼 바울은 본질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부드러웠어요. 그래서 성도는 믿음에는 강하고 사랑에는 부드러운 게 성도예요. 그리고 본질에는 쇠기둥같이 지키고 비본질적인 것은 갈대같이 유연한 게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뭔가, 중요하지 않은 게 뭔가를 잘 알아야 신앙생활 할 때 갈대, 갈대처럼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도 뿌리가 단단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반대로 되면 그네처럼 매달려서 덜렁덜렁 흔들리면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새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디모데라는 새로운 일꾼을 얻었어요. 본질에 충실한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실라와 함께 셋이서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 오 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더 단단하게 서가는 거예요, 교회들이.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깁니다. 육 절에서 팔 절 이렇게 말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지도를 한번 다시 보시면 원래 파란색이 첫 번째로 선교했던 그곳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다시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비록 반대 방향으로 갔지만 저 이고니온에서 내려가고 싶었던 거예요. 파란색 지역으로. 근데 우리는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바울이 느끼기에 자꾸 성령이 우리를 막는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못 내려가고 북서쪽으로 계속 올라가서 어디까지 갔어요? 드로아까지 간 거예요. 그 드로아는 바로 지금으로 따지면 유럽의 바로 앞에 있는 마지막 땅. 그곳을 배를 타고 넘어가면 바로 빌립보, 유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 역사에서는 이 하나님의 방향틀이 선교의 역사, 복음의 흐름을 완전히 바꿨다라고 생각해요. 바울의 원래 계획은 아래로 내려가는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꾸 몰아가셨어요. 그래서 복음이 유럽으로 들어가고 유럽이 먼저 복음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인도해요. 하나는 부정적인 거, 막는 거예요. 또 하나는 긍정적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형통으로 우리를 이끄시기도 하지만 막는 걸로 우리를 이끄시기도 해요. 그래서 내 인생에 뭐가 막혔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길로 하나님은 또 다른 길, 새, 새 나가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막으셨는데 그 길을 기어코 가서 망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발람이라는 선지자인데 민수기 이십이 장에 이렇게 말해요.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연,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하나님 막으셨는데 결국 그 길을 갔다 망하는 사람이 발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인도하셔가지고 어디까지 가서 드로아까지, 바다 끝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크게 보면 교회 역사에서는 선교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어서 복음의 방향이 완전히 바뀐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의 역사가 있어요. 사람의 역사가 있어요. 바울은 이 드고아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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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그 드고아에게 이르렀잖아요. 그 드고아에서 아주 중요한 동역자를 하나 만납니다. 누굴까요? 네? 잘하시네요. 바로 그분이에요. <laughs> 다른 분들은 모르시죠? 성경에 써있지 않아요. 아무리 읽어봐도. 근데 성경을 읽으면 그게 누군지 알아요. 이 드고아에서 누굴 만났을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오늘 육 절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라고 돼 있어요. 근데 십 절 이하, 이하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십육 절 십이 절인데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어요. 누가 사도행전을 쓴 사람 누가예요? 누가가 오늘 본문 십육 장 십 절 구 절까지는 바울이 드로아, 제가 드고아를 잘못 말했어요. 드로아에 올 때까지는 바울의 일행을 뭐라고 표현하면 그들이라고 말을 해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그들이 이렇게 왔다. 근데 십 절부터 그 말이 뭐로 바뀌냐면 우리가로 바뀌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누가가 드로아에서 바울을 만나고 그 일행에 합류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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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큰 역사로 보면 하나님의 복음이 서쪽으로 흘러가는 거고, 개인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서 드로아에서 누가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누가가 이때부터 바울과 동행하고 누가가 누가복음을 쓰고 누가가 사도행전을 쓰고 우리 가운데 이런 일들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봐요. 새롭게 출발하는 바울. 처음에는 혼자. 어떡하지? 실라가 붙었어요. 그 다음에 누가 붙었어요? 디모데가 붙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에 누가 붙었어요? 누가가 붙었어요. 처음에 바나바와 마가는 둘이 갔어요. 나중에 바울은 몇 명이 됐어요? 네 명이 됐어요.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막힌다면 결코 막힌 길이 아니에요. 우리 계획이 틀어져도 잘못된 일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우리의 삶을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닫힌 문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원통해하고 원망하고 화내고 있지 보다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창세기 삼 장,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이렇게 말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명철, 나의 경험, 나의 계획을 의지하지 마세요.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결코 좋은 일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이렇게 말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막힌 담 앞에서도 막힌 문 앞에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 길을 열었어요. 그 길이 더 좋은 길일 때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바울이 그것 때문에 앞으로 평생 함께 사역할 실라를 만나고 디모데를 만나고 누가를 만나는 거예요. 만약에 바울이 원래 계획대로 갔다면 누구랑? 바나바와 둘이서 갔다가 돌아오는 게 끝이에요. 그랬으면 우리 세계 교회 역사가 달라졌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성경도 달라졌을 거예요. 누가도 없고 실라도 없고 디모데도 없을 때 이 성경이 어떻게 써질까 우리는 전혀 상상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에, 우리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십시오. 나의 계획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할 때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찬양을 함께 드리겠습니다.